이 분위기 이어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신입을 모집할 시간입니다.
아, 소식도 뭐. 그럼요. 음. 그렇죠, 그렇죠.
아주 재능이 대박 포인트만 모아오셨다고 들었는데.
모으고 모으고 모았습니다.
네.
그렇죠. 가랑비에 옷 젖듯 천천히 젖어 드시라고.
음. 네.
우리 천천히 스며드시라고.
네.
그럼요, 그럼요. 본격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자, 류수정 플러스 어, 잠깐만요.
음.
여기 저기 처음, 처음부터 멘트 다시 갈게요.
네.
자, 갈게요. 자, 가랑비에 옷 젖듯이 천천히 스며드시라고.
음.
그럼요.
스며드시라고.
단계별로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류수정 신입 모집!
어.
아, 좋습니다.
신입 모집.
자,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쵸.
네.
우리 수정의 매력을 입덕 초기, 중기, 그리고 말기로 나눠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각 단계마다요, 수정의 입덕 포인트를 재확인할 수 있는 간이 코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자, 수정은 각 단계별 미션을 수행해서 신규 입덕을 대거 늘리자. 요게 포인트.
어,
아, 그럼요. 입덕 초기, 뭐, 초기, 중기, 그리고 말기까지 다 있어요.
맞아요.
예.
네, 그러면 바로 입덕 초기 단계로 시작을 해볼까요?
음. 그럼요, 그럼요.
네.
자,
신입을 위한 입덕 영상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어.
아,
귀여워.
아, 아, 귀여워라.
제가 이때 너무 좋아했거든요.
저도요.
네.
아이, 뭐, 티비로만 봤는데, 이때.
아, 너무 좋아.
아! 야.
너무 예쁘다.
아, 대박입니다, 진짜. 아, 이게 뭐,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도입 요정.
네. 최고, 최고.
그럼요.
아유.
소녀시대 태연 있으면은 러블리즈 류수정 씨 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이 류수정 플러스 도입부.
네.
이거는 완벽이죠.
네.
요거는 공식 아니겠습니까?
공식이죠, 공식.
공식이죠, 공식이죠.
네.
그렇죠? 일단 우리 수정 씨가 생각을 하는 그 도입 요정의 자격 요건. 혹시 요게 좀 무엇이 있을까?
어.
요거를 좀 해야 된다, 기본으로.
일단.
네, 첫 번째 음색.
네, 음색이죠.
음색.
그럼요,
중요하죠.
두 번째, 어, 밝은 웃음.
그럼요, 그럼요. 음. 아하.
어, 중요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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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 정도.
그래.
어, 그거 정도.
아하. 그거는 이제 뭐, 어, 첫 번째, 두 번째 나눌 필요가 없지 않을까. 예.
어, 이게 강렬하게 딱 먹고 들어가기 위해서.
음,
네,
아,
임팩트.
네, 그 미소의 밝기가 일 단계면 안 되고 삼 단계 정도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임팩트죠. 음색. 밝기가. 아, 야, 이 밝기에 대한 것도 있어요,
아, 네.
예.
진짜로.
너무 좋다.
디테일합니다, 진짜.
그래서 또 제가 준비했죠.
준비했어요?
오. 도입부 요정 모아보기.
아, 좋습니다.
네, 러블리즈 곡의 도입부만 모아왔는데요.
음.
노래에 맞춰서 댄스는 물론 표정 그리고 제스처까지 재현해주시면 됩니다. 준비되셨나요?
됐습니다.
네.
아, 하시던 거니까. 아유, 그러면 가운데로 자리를 모시고 또 요거는 우리가 또 이게 감상을 또 옆에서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또 눈이 즐거울 시간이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아, 도입 요정 뭐 괜히 도입 요정이 아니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럼 준비되셨으면 음악 주세요.
자, 응? 야, 대박이다, 진짜.
너무 와,
아, 야, 진짜 진심으로. 아, 오빠가 이거 내, 내 웃음이 사실 제가요, 영혼 없음이 되게 티가 나요.
짱이다.
아,
맞아요.
오, 이 찐 웃음이 진짜, 아, 수정 씨
정말요?
아, 대박이다, 진짜.
대박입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자, 일단 자리 한번 앉아볼게요. 그쵸, 예.
아, 아, 저는 방금 요정을 봤어요.
와. <laughs> 봤죠?
네, 네.
저도 봤어요.
너무 예쁘다.
아이고야.
어땠어요?
아, 저는 이제 티비로만 봤었는데, 이제 티비를 보고 나면 가장 강렬한 장면이 항상 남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 장면들을 정말 모아보기 한 느낌.
맞아요, 맞아요.
너무,
아,
와우.
정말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저는 음원 사이트 망하는 소리를 여기서 들었어요.
아,
이별 글자 필요 없어요. 일 분 비디오 듣기면 지금 충분합니다, 진짜.
그쵸.
도입부만 들어도 돼요, 진짜.
아, 네.
아, 정말 아, 분위기.
네.
그러니까 아까부터 제가 분위기 얘기를 계속 하는데 어떻게 분위기를 이렇게 압도하실지 모르겠어요.
음.
되게 기가 세다라는 게 막 느껴질 정도로
어, 아우라?
감사합니다.
아우라가 예, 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멋있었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그러면 이 분위기 이어서 또 두 번째 입덕 포인트 뭐가 나올지 궁금한데요.
음, 그쵸?
바로 확인해볼까요?
좋습니다.
신입을 위한 입덕 영상 주세요.
주세요!
아, 이럴 수가.
<laughs>
<laughs> 귀여워.
아,
아, 저거 무섭죠.
이거 진짜
진짜
네.
무섭죠.
무서웠어요.
아, 무섭죠, 무섭죠.
아.
아, 나 진짜 문 열었을 때 귀신은 진짜 무섭겠다.
아.
이것도 되게 유명한 장면이죠, 그쵸? 롤러코스터 흐엉이.
이게 무서운 거를 못 하시나 봐요, 약간.
아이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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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맞아요.
아, 잘 봤습니다. 바로 수정이의 또 다른 얼굴, 흐엉이죠, 그쵸?
네.
너무 유명합니다, 진짜.
맞습니다.
아니, 영상 속의 나를 보니까 느낌이 좀 어떠세요?
역시 쫄보구나.
<laughs>
<laughs> 넌 쫄보야.
아, 아닙니다.
아니, 아니요.
예.
아니, 진짜 몇 개는, 어, 저라도.
아니, 저도 무서울 것 같은데.
어, 진짜 무서웠어요.
그러니까 문 열었을 때, 어, 이거 귀신 있는 거라든가 이런 거는.
그 저 롤러코스터가 그거거든요.
어떤 거요?
저희 한국에서 제일 높은 거 있잖아요.
제일 어.
아, 제일 높은 거, 예, 예, 그쵸, 그쵸.
네, 그거였어요.
아, 그럼 저도 못타요.
그래서
저도 무서워서, 예.
예.
절대 안 타는 건데, 아, 억지로 타가지고 저렇게.
예.
이건 진짜 눈물이 나고, 예, 누구나 흐엉이가 될 수 있는 상황인데, 사실 이렇게 누구나 흐엉이가 되기에는 우리 부장님처럼, 어, 부장님이라고 이제.
음. 음.
아, 왜 귀여워야 돼요. 예, 예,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근데 이렇게 귀여운 그런 흐엉이와는 다르게 또 타이거 아이즈 준비를 하시면서 많이 이제 안녕을 했다고 흐엉이랑 그렇게
알겠습니다. 음. 네네. 음.
맞아요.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진짠가요?
진짜 없어요, 이제.
오.
네, 없습니다, 저는.
없어요?
아니, 왜, 왜, 왜요?
아,
네, 저는 이제, 어, tiger eyes 이제 호랑이가 되었잖아요.
아, 어.
음,
그러니까 이제 흐엉이가 없어요. 없어야 되는데.
없어요?
음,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진짜예요.
자, 정말 그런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믿어주세요. 아, 네.
좋아요.
자, 오늘 또 다른 흐엉이를 만나게 될 거예요. 타이거 흐엉이요.
타이거 흐엉이.
<laughs> 자, 흐엉이를 위한 랜덤 박스를 준비했습니다.
네.
아하, 안 돼.
네. 저희가 박스 안에다가 의문의 물건을 넣어놓을 거예요.
네.
우리 수정 씨가 그걸 이제 눈거리에서 만져보면서 이게 무슨 물건인지 추리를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 네. 네.
네.
네.
자, 이거 박스를 한번 준비해 볼게요.
네, 들어와주세요, 박스.
자, 박스 들어주세요. 자, 요거는
어떡해.
네.
자, 또 다른 흐엉이를 낳을 수 있는, 그쵸, 그쵸.
아하.
이거는 근데 사실 저도 무섭거든요.
음. 왜 저도 못해요.
네.
네네. 이게, 아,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이거는 저도 못해요.
랜덤 박스에 항상 가장 걱정되는 건 살아있는 걸까봐.
안 돼.
네네. 그쵸, 그쵸.
이게
와주시고 여기에 우리 수정 씨가 앉는 거죠, 그렇죠?
하수영이 지원. 어, 이렇게 할까요?
아, 네네. 이렇게 잡고 있어요?
네.
네.
요, 요 수정 씨가 여기에 앉으시면 됩니다.
아, 네네네.
앉으시면 되고, 아, 랜덤 박스 들어왔어요. 자, 특별히 우리 팬분들은 우리 볼 수 있게, 팬분들은 볼 수 있게 해드릴게요.
네.
특별히.
네.
자, 볼 수 있게 해드릴게요.
말하면 안 돼요?
자, 말하면 안 돼요, 대신에. 말하면 안 돼요.
비밀로 해야 돼요?
네, 비밀로. 자, 또 다른 후엉이가 나와야 되니까. 자, 좋습니다. 아직은 안 됐어요.
아, 어떡해.
아직은 안 됐어요. 네. 자. 일로 와. 그리고 이제 물건을 안에 들어있어요? 아니면 응, 안 들을, 자, 안대를 아예 쓰셔야 되고, 자, 물건이 들어가 있나요?
아, 안 돼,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아니면은 밖에서 저희가 넣을까요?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됐어요?
응.
네. 이상.
여기가, 요, 여기에 뜯는 데가, 어, 그러면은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수정 씨가 여기서
아, 아, 그래요?
어, 내가 우리가 하려고 하지 않았어?
아니요, 직접.
일로 와서 봐, 일로.
응.
아,
교체될 때만 안대를 쓰는 거고 지금 벗어도 된다고 해서 네.
지금은
물건 교체할 때만.
예뻐요. 네.
그리고 안 쓰시고 이렇게 가리기만 하셔도 돼요.
네, 완전 예뻐요. 네. 아, 네.
음,
아이돌이 네.
네.
지금 들어있어요?
네, 들어있어요.
예, 들어있어요. 자, 요거 그럼 잠깐만 우리 팬분들한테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어떡해.
자, 절대 보시면 안 되고.
아.
자,
나도 봐야지.
요, 요, 요거예요. 어, 요거, 요거. 어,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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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 왜? 왜?
아, 죄송해요.
걱정하지 마.
죄송해요.
걱정 마, 걱정 마, 걱정 마, 걱정 마.
아니다.
자, 안대를 씌워주시고요, 이제. 자, 안대, 안대를 씌워주세요. 네.
네, 안 쓰나요?
자, 안대 씌워주세요. 네. 자,
그냥 이렇게 하면, 하면 되나요?
이렇게 해도 돼요.
그죠? 어, 어, 아,
아.
어차피 안 보이니까.
안대. 어, 그래, 그래, 어, 그죠, 그죠, 그죠. 자.
네, 갖고 있어요.
진짜 안 볼게요.
자, 우리 앞에 팬분들은 보이시죠, 이거? 뭔지? 그렇죠.
아, 뭐해. 하지 마요.
자, 자, 한번 보겠습니다.
뭐래, 뭐야.
어차피 흐엉이가 될 것인가?
뭐야, 소리 나는 것 같아.
자, 한번, 아, 손을 가운데로 두시면 돼요.
네.
자, 자, 한번.
자, 한번. 뭐가 들었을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나 못해.
일단 간보기로.
아, 뭐야! 아!
아, 이거 나도 무서울 것 같아요.
나 아니야. 왜 물을 하잖아요.
누르려고 한다고요?
한 번, 한 번 더 도전할게요.
소리가 나잖아. 뭐야, 이거? 아, 나 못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나?
그래서 위험하진 않아요, 예.
아, 이거 뭐예요?
지금 이제 벽 쪽에
괜찮아요.
자, 저가 손 뜯기진 않겠죠?
있습니다. 벽 쪽에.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예. 뭐 잘리거나 그러지까지는 않고, 네네.
네, 맞아요. 벽 쪽에. 아, 이거 저도 못하겠다.
어떻게 꺼내볼 수 있겠어요? 아니면은 그거는 힘들 것 같아요.
이거 꺼낼 수 없어요.
꺼낼 수 없어요. 꺼내긴 힘들다고.
와, 뭐야? 왜 무거워?
야, 이거, 이거 나, 나도 못 잡을 것 같아.
아, 이걸 어떻게, 어떻게 잡아요, 이거를?
아, 이거 나 땀나.
와.
아니 진짜 이거는 어떻게 자신 있게 한번 꺼내보겠어요? 아니면 못, 못 하겠어요? 정답을 좀 알려드릴까요?
자, 한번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안 물어요?
아, 절대 안 물어요. 네네.
물 수도 있어요.
아, 아니.
살짝 물 수도 있어요. 어, 느낌, 어.
아, 나 못해. 안 할래요. 아, 나, 아니요. 꺼내요, 제가?
어떻게 꺼내볼 수 있겠어요?
못하겠으면 한번 열어, 열어볼까요?
못하겠으면 보시면 될 거예요. 어떻게, 자,
열어봐도 될까요?
네네네.
그러면은 우리 열어보는 걸로, 꺼내지 못함으로, 자, 첫 번째 단계는 실패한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 근데 이건 저도 못해요, 이거는.
이거 움직여요.
어, 요거는 조금,
소리가 나요, 으르렁.
어, 요쪽에서 뜯어야겠다.
자.
아, 나 진짜.
생쥐 장난감.
어떻게 이렇게 손을 넣으면 움직이지?
요, 요, 요거, 이거, 예, 예, 여기 살아있게 만들어 놔가지고 제가
아.
와, 이거는 근데
한번, 예, 이거, 예.
어우.
너무 리얼해서 징그러운 것
근데,
아우, 진짜 이거 리얼하다.
같아요. 우와!
이거 리얼해요.
요거가 이거, 예, 그렇죠. 이게 사실은 진짜로 신기한 게 바닥에다 놔두잖아요.
네.
얘가 굉장히 빨라요. 이게 진짜 만지려고 하면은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진짜요?
어머, 어머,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
야, 이게, 이게 바닥에 돌아다니는 생각해 보세요.
너무 징그럽다, 이거.
와, 진짜.
그럼요. 어우, 이제 나도 못 잡겠어. 이게 참.
아, 이거는 실패지만,
그렇죠.
와, 이거 근데 진짜 리얼하다.
이거는 진짜.
요거는 정말 리얼하게 이거 만들었습니다, 제가.
음.
오, no.
자, 첫 번째 단계는 아쉽게도 실패한 걸로.
아, 다른 단계도 있어요?
아쉽게도. 있죠, 있죠.
그럼요.
이 단계예요. 예, 예.
아, 큰일 났다.
자, 요거는 그러면 꺼내고, 자, 안대를 이제 써주시고, 저희가
네.
아,
눈 감고
팬분들한테만 두 번째 아이템을 보여드릴게요.
아, 그러면
요거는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네.
자,
진짜 뭐 뒤돌아 있을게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아이템.
네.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가 더 세지면 어떡해요?
어?